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요한복음 십삼 장 이십일 절에서 삼십 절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 이십일 절에서 삼십 절 말씀입니다. 저부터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시고 나서 심령으로 몹시 괴로워하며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너희 중 하나가 나를 배반할 것이다. 제자들은 자기들 중 누구를 말씀하시는지 몰라 당황해하며 서로 쳐다보았습니다. 제자들 중 하나인 예수께서 사랑하시는 제자가 예수 곁에 기대어 앉아 있었습니다. 시몬 베드로가 그 제자에게 손짓하며 누구를 두고 하시는 말씀인지 여쭤보라고 했습니다. 그는 예수의 품에 기대어 물었습니다. 주여, 그가 누구입니까? 예수께서 대답하셨습니다. 내가 이 빵 한 조각을 적셔서 주는 사람이 바로 그 사람이다. 그리고 예수께서 빵 한 조각을 적셔서 시몬의 아들 가롯 유다에게 주셨습니다. 유다가 빵을 받자 사탄이 그에게 들어갔습니다. 예수께서 가롯 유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네가 하려는 일을 어서 하여라. 그러나 자리를 함께한 사람들 중 아무도 예수께서 그에게 무슨 뜻으로 그런 말씀을 하시는지 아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유다가 돈을 관리하고 있었기 때문에 예수께서 그에게 명절에 필요한 것을 사오라거나 가난한 사람들에게 뭔가 나누어주라고 말씀하신 것으로 생각했습니다. 유다는 빵 조각을 받은 후 밖으로 나가버렸습니다. 그때는 밤이었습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 요약도 함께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예수님이 제자들 중 하나가 배반할 것이라 증언하시니 제자들은 당황해합니다. 예수님은 빵 한 조각을 적셔 유다에게 주시며 그가 하려는 일을 어서 하라 하십니다. 이 말씀을 제자들은 명절 물건을 사거나 가난한 자들에게 무엇을 주라 하시는 줄로 생각합니다. 유다가 나가니 그때는 밤입니다. 오늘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함께 보면 함께 묵상할 수 있는 몇 가지 내용이 있습니다. 먼저 이십일 절 말씀 다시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시고 나서 심령으로 몹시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너희 중 하나가 나를 배반할 것이다. 오늘 우리가 묵상할 수 있는 첫 번째 내용은 끝까지 예수님을 배신하지 않는 사람이 되게 하옵소서입니다. 끝까지 예수님을 배신하지 않는 사람이 되게 하옵소서. 오늘 이십일 절 말씀을 보면 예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시고 나서 심령으로 몹시 괴로워하며 말씀하셨습니다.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고 몹시 괴로워하셨다. 원어는 휘저놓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예수님의 마음이 격렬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주님의 마음 가운데 폭풍이 치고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것은 예수님의 제자 중에 한 사람이 곧 배반할 것을 주님께서 아시기 때문입니다. 그가 바로 유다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셨습니다. 그 씻겨준 제자 가운데는 유다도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돌아가실 것을 말씀하셨고 또한 삼 년 동안 제자들과 함께 지내면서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셨습니다. 그 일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의 제자 중 하나인 유다가 예수님을 배반할 것을 주님이 알고 계시기 때문에 주님의 심령이 몹시 괴로웠던 것입니다. 예수님이 발을 씻겨주시는 그때에도 유다는 돌이킬 기회가 있었습니다. 회개할 시간이 있었습니다. 예수님과 함께 식사하면서 유다도 같이 식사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유대인들의 식사는 몇 시간 동안 계속되는 일이었습니다. 잠깐 끝나는 것이 아니었기 때문에 유다는 언제라도 그의 마음을 돌이켜 주님께 나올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회개의 기회를 주셨지만 유다는 끝까지 아닌 척하고 있습니다. 그것을 보시며 주님의 마음은 몹시 괴로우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한 번이 아니라 두 번이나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너희 중 하나가 나를 배반할 것이다. 여러분, 사람에게 배신당한 적이 있으십니까? 아마 지금까지 살아오시면서 그런 일들을 경험해 오셨을 것입니다. 사람에게 배신당하면 그 상처는 매우 오래 갑니다. 겉으로는 웃고 있지만 뒤로는 칼을 준비하고 있는 사람들이 우리 주위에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믿었던 사람이었는데 그에게 배신을 당하면 얼마나 아픕니까? 겉으로는 친하지만 뒤 돌아서면 나에 대해서 악담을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겉으로는 나를 위하는 척하지만 뒤돌아서면 나를 조롱하고 이간질하는 그러한 사람도 있습니다. 그들은 내 주위에서 나의 모든 것을 다 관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결정적인 순간에 내가 약해지면 이때다 싶어서 칼을 들이대고 물어뜯고 공격하는 일들이 일어납니다.
한번 그런 일들을 경험하게 되면 누구도 믿을 수 없게 되죠. 그리고 믿고 싶은 마음도 없습니다. 사람에 대한 불신이 생겨나게 되고 심지어는 하나님과의 관계에도 문제가 생깁니다. 하나님만 믿겠다, 사람에게 배신당한 아픈 경험은 잊어버리고 하나님만 바라보겠다라고 하지만 실제로는 하나님도 제대로 못 믿게 되는 일도 생기게 됩니다. 누구도 믿지 못한다는 것은 고독하게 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신앙에 있어서 고립되고 고독하게 된다는 것은 반드시 문제를 야기합니다. 배신 중에 가장 아픈 배신은 사랑하는 사람에게 당하는 배신입니다. 사랑하지 않는 사람에게는 그렇게 배신당할 일도 없을 것입니다. 믿었던 만큼, 사랑했던 만큼 아픔이 큽니다. 어느 단체든 신뢰하는 사람에게 재정을 맡깁니다. 유다는 예수님과 제자들이 함께 지내는 가운데 재정을 맡고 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것을 보면 어느 정도 신임을 얻고 있었음이 분명합니다. 그런데 유다는 예수님보다 돈을 더 사랑했습니다. 성경이 분명히 그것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평소에 횡령을 했다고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 유다가 이제는 예수님을 팔아넘기는 일을 저지릅니다. 그러니 주님의 마음이 매우 아프십니다. 삼 년 동안 함께 먹고 마셨는데 유다는 예수님을 배신하는 것이죠. 여러분, 십자가를 앞두신 주님 앞에서 끝까지 믿음을 지키지 않고 유다는 예수님을 팔아넘깁니다. 우리는 믿음을 끝까지 지켜야만 합니다. 주님을 배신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우리는 주님을 끝까지 믿어야 됩니다. 끝까지 따라야 합니다. 언제까지 인내해야 될까요? 언제까지 기도해야 될까요? 언제까지 참아야 될까요? 끝까지 기도하고 인내하고 참아야만 합니다. 주님의 응답이 없다면 없는 대로, 그럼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주님을 따라가는 것, 그것이 믿음 아니겠습니까? 처음에 예수님을 믿고 어느 정도 열심히 하시는 분들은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 세상을 떠날 때까지 믿음을 붙잡고 신앙생활 하는 것은 별개의 일입니다.
잠깐은 열심을 낼 수 있지만 끝까지 완주하는 것이 더 중요함을 우리는 기억해야만 합니다. 주님 앞에서 우리가 끝까지 배신하지 않고 믿음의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우리가 함께 기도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우리 힘으로는 그 길을 걸어갈 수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만약에 중간에 예수님을 배신한다면 주님의 마음은 얼마나 아프시겠습니까? 우리 잠깐의 이익 때문에 주님을 배신하는 일이 없도록 합시다. 주님의 마음을 아프시게 하는 일이 없도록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묵상할 수 있는 내용은 우리 자신에게만 관심을 기울이는 사람이 되지 않게 하옵소서. 우리 자신에게만 관심을 기울이는 사람이 되지 않게 하옵소서. 우리 이십오 절, 이십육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셨습니다. 내가 이 빵 한 조각을 적셔서 주는 사람이 바로 그 사람이다. 그리고 예수께서 빵 한 조각을 적셔서 시몬의 아들 가롯 유다에게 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자신을 팔 사람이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그 말을 듣고 제자들은 모두 다 놀랐습니다. 하지만 쉽게 입을 열지 못했습니다. 매우 두렵고 당황스러운 말씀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시몬 베드로가 제자에게 손짓하며 누구를 두고 하시는 말씀인지 여쭤보라고 했습니다. 이십삼 절에 보면 제자들 중 하나인 예수께서 사랑하시는 제자가 예수 곁에 기대어 앉아 있었습니다. 그가 앉아 있을 때에 시몬 베드로가 손짓하며 물어보라고 한 것이죠. 물어보라고. 이십삼 절에 기록되어 있는 예수께서 사랑하시는 제자 그는 누구일까요? 바로 요한입니다. 요한복음은 자신의 이름을 직접 기록하지 않고 예수께서 사랑하시는 제자라는 표현을 많이 사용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 곁에 주님이 아끼시는 제자인 요한이 가장 가까이에서 식사를 하고 있었고, 베드로는 그에게 손짓하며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사람이 누구인지 물어보라고 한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이 물어봅니다. 예수님께서는 어떻게 대답하십니까? 그것이 이십육 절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셨습니다. 내가 이 빵 한 조각을 적셔서 주는 사람이 바로 그 사람이다. 그리고 예수께서 빵 한 조각을 적셔서 시몬의 아들 가롯 유다에게 주셨습니다.
여러분, 지금 예수님께서는 이 말씀을 하시고 바로 빵을 유다에게 주십니다. 그러면 모든 제자들이 주목해서 누구에게 빵을 주는지를 보고 배신자가 있다면 그에게 왜 배신했느냐고 물어보고 어떻게 그럴 수 있느냐고 하면서 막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제가 학생 때부터 항상 이 본문을 보고 예수님께서 유다에 대한 이야기를 하실 때에 제자들이 그렇게 반응하지 않는 것을 보면서 의문을 품었습니다. 가장 중요한 시기에 가장 중요한 말씀을 하셨는데 우리 중에 배신자가 있다고 하면 누구일까 주목하고 그에게 집중하는 것이 당연할 텐데 그렇게 하지 않는 제자들의 모습을 보면서 이상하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말씀을 읽고 묵상해 보니 그들의 마음속에는 사실 예수님의 말씀이 깊게 무겁게 들리지 않았음을 알 수 있었습니다. 제자들의 생각은 무엇입니까? 나만 아니면 된다라는 것이었습니다. 주님이 말씀하신 사람이 나는 아니구나. 그러면 그것으로 됐지 라는 마음이 너무나도 컸던 것이죠. 그들의 관심이 다른 곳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주님의 말씀을 들으면서도 자기 자신에게 집중하고 그리고 이 중요한 사건, 이 중요한 자리에 가롯 유다가 배신할 것인지를 생각조차 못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누군가와 함께 이야기할 때 상대방의 이야기에 집중하지 않고 상대방이 이야기를 할 때 내가 다음에 무슨 이야기를 할 것인가 그것에만 집중할 때가 있습니다. 상대방에게 관심을 기울이는 것이 아니라 나 자신에게만 관심을 기울이는 것이죠. 그래서 상대의 말을 듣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하고 싶은 말만 하다가 서로 끝나는 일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같은 자리에서 같은 이야기를 들어도 같이 이해하지 못합니다. 서로 이야기가 다르고 서로 해석하는 것이 다르고 받아들이는 것이 달라집니다. 그래서 오죽하면 서로 회의할 때에 녹음을 하고 기록을 하고 상대를 믿지 못해서 그렇게 많은 자료들을 남기는 일들도 있지 않습니까? 같은 것을 들어서도 알지 못합니다. 우리가 우리 자신에게만 관심이 있으면 다른 사람을 받아들이지 못합니다. 죄의 가장 큰 특징은 자기 중심성입니다. 나에게만 관심이 있는 것이죠.
자기 자신에게만 관심이 있고 자기 자신만 만족시키려고 합니다. 그 결과 많은 문제가 일어나게 됩니다. 우리가 우리 자신에게만 주의를 기울인다면 주님과 함께 있어도 주님의 말씀을 듣지 못할 것입니다. 주님이 말씀하시지 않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말씀을 내가 듣지 않고 나의 목소리만 관심이 있고 그것만 들으려고 하기 때문입니다. 이 사실을 기억하며 우리 모두 함께 주님께 집중하며 나아가기를 축원합니다. 주님이 오늘도 우리 한 분 한 분에게 말씀하고 계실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묵상할 수 있는 부분은 우리 삼십 절입니다. 함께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유다는 빵 조각을 받은 후 밖으로 나가버렸습니다. 그때는 밤이었습니다. 삼십 절 말씀을 통해서 묵상할 수 있는 것은 자리를 지키는 사람이 되게 하옵소서입니다. 자리를 지키는 사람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께서는 똑같이 발을 씻겨주시고 똑같이 빵과 포도주를 주셨습니다. 그런데 똑같이 빵과 포도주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유다는 빵을 받고 밖으로 나가버립니다. 그가 나간 이유는 무엇일까요? 예수님을 사람들에게 팔아넘기기 위함입니다. 이것이 예수님과 유다가 함께 시간을 보낸 마지막 모습이었습니다. 예수님은 네가 할 일을 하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어서 나를 팔아넘겨라 라는 것이 아니라 끝까지 유다에게 말을 거심으로 유다가 마지막까지 회개할 기회를 주시는 주님의 모습입니다. 유다가 악한 일의 도구가 되지 않도록 주님은 끝까지 기회를 주신 것입니다. 만일 유다가 빵을 받고 그 자리에 계속 있었다면 유다의 삶은 달라졌을 것입니다. 그는 예수님을 팔았다는 죄목을 받지 않았을 것이고 자살하지도 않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는 끝까지 주님의 그 손을 거부하고 어둠 속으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삼십 절 말씀을 보면 그때는 밤이었습니다 라고 굳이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빛이신 주님을 떠나 깊은 어두움 속으로 들어간 것을 상징적으로 표현하고 또 여러 의미를 함축하여 표현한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어두움 속으로 들어가겠습니까? 빛으로 나아가야 하겠습니까? 주님의 주시는 그 빵과 포도주를 먹고 마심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의 문제는 잘못된 자리에 있다는 것입니다. 어느 자리에 있는지가 그 사람을 나타냅니다. 도서관에 앉아있는 사람을 보고 방탕하고 타락했다고 이야기하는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예배의 자리가 아니라 죄악의 자리에 앉아 있을 때 우리는 하나님 앞에 부끄러운 모습으로 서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믿음의 자리, 예배의 자리, 기도의 자리를 지킬 때 주님께서 우리의 모습을 보시며 칭찬하시지 않겠습니까? 오늘 하루도 예배의 자리, 기도의 자리, 믿음의 자리에 거하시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어둠으로 떠나시는 것이 아니라 빛이신 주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